무대에 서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었어요?
엄청 두려워합니다. 아직까지도 두려워를 하는데 그 마음에 있는 두려움을 표현을 하지 않는 게 그게 프로페셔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마음에 두려움이 좀 있어도 무대에 섰을 때 좀 감추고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는 필요하다.
네. 네. 그리고 놀라운 점이 무대에 섰거나 아니면 설교를 할 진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올라가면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해주셔서 못하는 그 말을 하게 되고 떨렸던 마음이 하게 되고
이제 앞으로 무대에 서야 될 사람, 혹시 무대에 공포증 있는 사람들한테는 해주고 싶은 연습을 해야 된다.
네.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.
연습, 연습.
이게 한 번에 되는 게 없습니다. 조언을 해주고 싶은 거는 항상 매일 하루하루 기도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끈끈이 맺게 되면 올라가면 자연스러운 성령이 함께 해주시는 걸 느끼게 됩니다.
확신이 느껴진다.
확신이 느껴지고 진짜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이 마음이 따뜻해져요.
그리고 할 말도 생각이 나고.
유명한 가수들도 항상 떨린대요.
네.
숨기고 부르는 거예요. 그게 프로페셔널한 마음이라서.
저도 좀 생각보다는 숫기가 없는 사람이어가지고 앞에 서면은 사람들 눈을 잘 못 마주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
네. 아.
근데 이제 제가 약간 구체적인 기술을, 여기는 이제 기본적인 어떤 정신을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, 저는 일단 약간 발가락을 꽉 줘요.
오, 발가락을 꽉.
안 보이니까. 발가락을 꽉 주면 아까 말한 대로 약간 떨리는 마음이 좀 감춰져요.
오. 오.
근데 발가락이 잘 안 주는 상황이면은 엄지손가락 이렇게 꽉 줘. 이런 건 사람들이 잘 안 보이는데 떨리는 마음이나 두려운 마음을 딱 여기다가 앵커씩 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골반이랄까 몸통 전체를 써서 좌우로 조금씩 조금씩 스텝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편하게 얘기하는 그런 식의 노력을 많이 했더니, 처음에는 눈을 제대로 못 마주치니까 얼굴이 이제 일단 가고 시선은 좀 이렇게 사방을 돌더라도 지금은 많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단에서도 혹은 이제 몇 가지 추임새로 자, 뭐, 아, 뭐, 박수 이렇게 치면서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짧은 시간에 빨리 무대 공포증을 잊어버리고 오늘은 이런 식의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는 여기 우리 이한빛 전도사님 말한 게 맞는 것 같아요.
네.
많이 기도하고 내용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어떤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그런 연습, 그 다음에 자꾸 서서 이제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꾸 얘기하려고 하고, 그렇게 하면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은 되게 많이 좋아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